아시아나항공은 착륙 직전 비상구 문이 개방되는 사고가 발생한 후 사고 항공기와 같은 기종의 비상구 앞자리를 판매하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이 조치는 사고 기종인 에이 삼백이십일 이백 항공기의 비상구 앞자리 판매를 전면 중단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판매 중단된 자리에는 에이 삼백이십일 이백 십일 대의 이십육 에이 좌석과 에이 삼백이십일 이백 삼 대의 삼십일 에이 좌석이 포함되며 이 좌석에 앉은 승객은 사고 항공기에서 문을 연 승객과 동일한 위치에 있었습니다. 해당 좌석은 안전벨트를 풀지 않고도 비상구 문을 여는 것이 가능한 수준으로 앉은 상태에서 문이 손에 닿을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는 내외부의 기압차로 인해 문을 여는 것은 불가능하지만 이번 사건에서는 착륙 직전의 낮은 고도와 상황에 어울려 비상구를 열 수 있었던 것으로 추정됩니다. 아시아나항공은 이러한 조치를 안전을 위한 것으로 강조하며 항공편이 만석일 경우에도 판매 중단 조치가 적용된다고 밝혔습니다. 판매 중단 조치의 기한은 아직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다만 아시아나항공이 운용하는 다른 항공기 기종에 대해서는 여전히 비상구 앞자리 판매가 이루어집니다. 이전에 발생한 사건에서는 아시아나항공의 기내에서 승객이 착륙 직전 비상구 출입문을 열고 벽면에 매달리는 등 난동을 부린 사례가 있었습니다. 해당 사건에서는 약 이백십삼 미터 상공에 있는 기내에서 승객들이 착륙 순간까지 공포를 느끼게 했고 일부 승객들은 호흡곤란 증상을 호소하여 병원에서 치료를 받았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해당 승객은 실직 후 스트레스를 받고 있었고 착륙을 빨리 하고 싶어서 문을 열었다고 진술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은 이 승객을 항공보안법 등 위반 혐의로 체포하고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 오늘.